자, 그럼 전설의 포켓몬 잡으러 또 울트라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하던 것처럼 고리가 두 개짜리 보이면은 그냥 들어가고, 만약에 오라가 있는 게 보이면은 당연히 오라가 있는 것으로 들어가도록 하죠. 색깔은 그렇게 크게 구분을 하지 않고 하얀색만 아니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얀색에서는 울트라 비스트가 나오는데, 울트라 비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 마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잡을 필요는 없어서 제가 나중에 울트라 비스트를 잡도록 하죠. 우선은 전설들을 노리죠. 전설 포켓몬 같은 경우는 한 번밖에 잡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한 번 잡으면은 다시는 못 잡나? 음. 아무튼 뭐 지금 갖고 있는 게 별로 없으니까 일단은 색깔은 크게 구분하지 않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좀 잘하죠 이제. 이것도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한 엄청나게 많이 했을 거예요. 몇십 번 이상은 했을 거예요. 거의 한 백 번은 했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잘해요. 처음에 할 때는 진짜 못했는데, 근데도 아직 오천 광년 이상은 가본 적이 없어요. 오천 광년까지 어떻게 가지? 많이 가야 한 사천 몇 정도인데 어렵더라고요. 나중에 가면은 이 주황색 그 고리도 있죠. 작은 고리. 이것도 잘 안 나와요. 안 나와서 멀리 가, 가기가 어렵더라고요. 거의 부딪히지 않고 가야지 사천을 넘게 가던데 오천은 뭔수로 가지? 완전히 완벽하게 해야 갈 수 있는 것 같아. 아이고. 자, 조금만 더 가서 고리가 있는 것을 한번 노려보죠. 그 오라가, 있-, 아, 오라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오케이. 오라가 있는 것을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선풍기 같죠, 보면은. 오케이. 오라가 있는 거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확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확정인지는 제가 몇 번 들어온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, 일단 오라에, 오라가 있는 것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전설 포켓몬이 여태까지는 등장했던 것 같아요. 자, 얘는 뭐지? 일단 저장하고. 아, 유크시. 유크시인데요. 얘도 제가 이로치를 한번 색깔 다른 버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반복해 보도록 하죠. 근데 확률이 엄청나게 낮죠? 그래도 해보죠. <laughs> 안 나오면은 제가 편집해서 나올 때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리셋하는 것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. 오케이! 아, 드디어 나왔어. 이 유크시를 제가 거의 이틀 동안 잡고 있어요. 여기서 저장을 한 채로 거의 이틀 동안 반복을 해서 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. 거짓말 안 치고 한 이천 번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많이 했어요. 진짜. 진짜 많이 했는데 다른 거 하면서 이거를 리셋 계속 했는데 드디어 나와줬네. 나오긴 나오네요. 야, 나오긴 나오는구나. 근데 얘는 전설 중에서도 준전설이죠. 뭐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조금 아쉽네요. 근데 색깔이 금색이다 보니까 좀 예쁘네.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칼등치기 해서 잡으려고 제가 칼등치기를 쓰는 테라키온이라고 하는 포켓몬도 파티에 넣었고요. 얘는 뭐야? 무슨 요결치로 치면 키라코만가? 무슨 별을 보내네요.
칼등치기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네요. 일단은 칼춤을 쳐주고 체력을 깎도록 하죠. 이게 또 이렇게까지 이로치 겨우 만났는데 실수로 잡으면은 망하는 거잖아요. 그쵸? 아, 실수로 절대로 잡으면 안 돼. 얘 혹시 반동하는 기술 같은 건 없겠죠? 없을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죽나? 나 죽었네. 자, 일단은 다른 포켓몬으로 때리면은 레벨이 높아서 아마도 죽을 거예요. 그러니까 테라키온을 다시 한번 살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칼등치기로 때리죠. 아주 조심해야 돼요. 야, 진짜 이거 만나려고 내가 이틀 동안 했다. 한 마리 잡는데 이틀 걸리면은 <laughs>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잡냐? 나머지 것들도 제가 이로치 최대한 노려보도록 할게요. 근데 뭐 전부 다 노리는 건 힘들 것 같고 노릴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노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오케이. 일단 레벨이 차이가 크니까 데미지는 많이 안 들어와요. 근데 테라키온은 지금 내가 이번에 쓰려고 파티에 넣은 거이기 때문에 레벨이 육십밖에 안 돼서 데미지를 좀 많이 받으니까 나중에 좀 키워야 그 탱커 역할도 하면서 칼등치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테라키온을 조금 키워놓도록 하죠. 자, 이제 바꾸죠. 야, 이게 아, 엄청나게 힘들게 나와서 그런지 아주 조심스럽네요. 잘못 잡으면은 진짜 안 돼. 버튼 잘못 눌러서 모르고 쟤를 잡아버리면은 여태까지 했던 게 다 꽝이잖아. 절대로 그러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 칼등치기 누르고 잘 눌러야 돼. 누를 때도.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네요. 일단은 칼춤을 한 번 더 출까? 칼춤을 한 번 더 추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하죠. 어차피 무조건 데, 그 체력에 일 남죠? 절대로 못 잡는 거죠. 칼등치기 하면은. 야, 이거는 그거 같아. 요결제 키라코마가 기술 쓰는 것 같아 진짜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칼. 그 다음에 이제 공격을 하죠. 그 다음에 공격을 하도록 하죠. 아, 진짜 긴장된다. 뭔가 긴장돼. 실수로 잡을까봐. 그렇지. 오우, 무서워, 무서워. 잡지 마, 절대로. 칼등치기로 쳐도 되는 거 맞겠지? 진짜로 체력 일 남겠죠? 남겠지? 그래. 믿는다. 오케이. 자, 체력이 남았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여기부터 던지죠. 볼 던지죠. 절대로 실수하면 안 돼. 하이퍼볼로 던지도록 할게요. 아, 일단은 안 됐고. 야, 그래도 이로치가 나오긴 나오네요. 그 확률을 뚫고. 물론 몇천 번 해야 나오지만 <laughs> 참 힘들다.
그냥 제가 한번 잡아봤어요. 그 전설 포켓몬 같은 경우는 한 마리밖에 잡을 수가 없다고 해서 제가 그래도 이왕 한 마리 잡는 거 이로치 잡으면 어떨까 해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 어? 오케이! 잡았습니다. 이로치 유크시. 이야, 대단하죠? 대단한 근성을 보였습니다. 데브리. 아, 힘듭니다. 자, 그러면은 유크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. 이로, 이로치 맞죠? 원래는 그 회색인가? 뭐 하얀색인가 그런 색인데 지금 누런색이네. 아, 별표가 들어있네요. 작은 화면에 보시면은 별표 표시가 있는 걸로 보니까 이로치가 맞는 것 같죠? 특성 부유. 근데 뭐 딱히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네요. 고집. 좋은 건가? 능력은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냥 이로치니까 <laughs> 잡은 것 뿐이지. 그쵸? 스피드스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. 오케이, 박스로 보내죠. 자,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전설 포켓몬 준전설인가요? 유크시 이로치 잡는 걸로 마치도록 하죠.